안녕하세요. 로미모티비의 강민호 원장입니다. 좀 강남역에서 모발이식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된 의사입니다. 여러분들 주변에 탈모 환자들 많이 보시죠? 어, 탈모 환자가 우리나라에 거의 오백만에서 천만 가까이 되는 굉장히 많은 환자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분들을 치료하면서 또 수술하면서 이분들의 고민을 같이 하다 보니 이런 질환이 전부 다 보험 혜택을 못 받는 거 알고 계시죠? 어, 심지어는 약 처방전도 보험 혜택을 못 받습니다. 그러므로 상당히 많은 경제적 부담이 드는데요. 뭐 수술은 말할 것도 없죠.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. 왜 이 질환에 대해서는 건강보험을 안 해주나, 건강보험료가 부족한지, 아니면 이 탈모에 대한 인식과 또, 또 필요성이나 이런 부분을 너무 간과하고 있는지 생각이 됩니다. 어, 건강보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돈을 좀 미리 낸 다음에 그다음에 꼭 필요한 그 수술이라든지 치료에 있어서 혜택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. 이거는 사실은 국가에서 걸어들인 세금하고 다르게 건강보험공단에서 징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많은 질환을 커버해주고, 어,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건강보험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런 탈모 환자가 이렇게 많이 급증하고 또 경제적 부담이 많아지는 이 상황에서 정말 이 탈모, 어, 질환 치료와 그다음에 수술에 이렇게 비보험으로 전부 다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보험 되는 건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. 원형 탈모증이라고 아시죠? 원형 탈모증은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스트레스가 생기며 또 구십 퍼센트 이상이 회복이 됩니다. 거기에 이제 주사를 놓는 게 있어요. 그 주사 놓는 것과 그냥 그런 부분 진료 행위는 이제 보험이 되고 있습니다. 그거 외에 어떤 것도 보험되는 게 없어요. 이십 몇 살부터 시작해서 탈모가 남성형 탈모증으로 진행되는 남자분들의 경우에 몇십 년간 약을 먹어야 되고 또 몇 번의 수술이 이루어질지도 모릅니다. 그런 모든 과정을 현재 본인 부담금으로 다, 어, 하고 있고요. 뭐 아시다시피 한 달에 먹는 약만 해도 사만 원, 오만 원, 어떤 경우에는 칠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저렴하게 약을 살 수 있을까? 어느 약국에서 좀 더 저렴하게 판다더라. 이런 인터넷에서 수없이 많은 블로그가 움직이고 있고, 심지어는 잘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뭐 인도나 이런 데서 뭐 핀페시아 같은 약들을, 어, 구매를 해가지고 먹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 모두가 알고 보면은 많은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는 이 국민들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. 건강보험료를 걷었다면 그것이 꼭 필요한 거에 쓰여야 되는데, 저는 탈모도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.
작년에 약 칠십삼조 원 이상이 건강보험료가 거쳤습니다. 그리고 또 칠십삼조 원 이상이 쓰였습니다. 이 많은 금액 중에서 탈모에 쓰일 금액이 어떻게 십만 원도 없다면 말이 되겠습니까? 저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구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저하고 동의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의견을 붙여주십시오. 어, 저희가 이어서 후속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부분에서 여러가지 제안을 제시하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